Hi, 반갑습니다. 오늘 선생님이 여기 책을 하나, 교재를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입니다. 이 교재를 통해서 교재를 활용해서 패턴 강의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해요. 영어 패턴 500 plus라는 책이고요. 이 책에 보면 일단은 QR코드를 통해서 강의도 들을 수 있고, 그죠? QR코드를 통해서 강의도 들을 수 있고, 단어도 들을 수 있고, 구문 또는 문장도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파트가 1, 2, 3, and 4 나눠져 있어요. 그죠? 그리고 파트별로 이렇게 구문 활용도에 따라서 유닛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죠? 유닛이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 요걸 순서대로 나가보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흔하게 쓰는 거 뭐 일일이 다 집어갈 수 있으면 가고, 아니면 조금 건너뛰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거는 이제 요 교재에 있는 직강, 지은이의 직강을 한번 들어보시면서 또 추가로 지식을 좀 채워보시면 좋겠고요. 일단 오늘 볼게요. 오늘은 가장 유닛 1에 나와 있는 패턴 1에 I'm from 배우려고 합니다. I'm from 해보려고 해요. 쭉쭉 넘어가 볼게요. I'm from 있죠. I'm from. 여기 있습니다. I'm from. 뭐뭐에서 왔어요. 어디 어디 출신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대요. 그죠? 이런 패턴들 많이 봤을 거예요. 우리 워낙 어릴 때부터 배웠던 패턴 아닌가요? 그죠? 어디에서 왔어? 나 고향 어디야? 예를 들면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던 건 중학교 수학여행에 서울에서 경주로 수학여행을 갔어. 경주에 너무 많은 외국인이 있었던 거지. 그때 시절만 했어도 외국인 보기가 되게 드물었던 시절이라 너무 신기해서 끊임없이 물어본 게 있어요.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하지만 그들이 뭘 얘기를 해도 선생님 알아듣지 못했다는 게 함정이지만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라는 구문을 계속해서 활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너무 어릴 때부터 배웠던 아주 익숙한 패턴이라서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 I'm from 이라고 합니다. I'm from. 그러면 1번 자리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자리 I와 연결되는 비동사 am인 거죠. 그죠? I am from Korea. 나는 한국에서 왔어. 실제로 보면 얘가 4번 자리, 5번 자리 있는 거죠. 3번 자리는 없어진 상태에서 I'm from Korea 하면 한국에서 왔어. I'm from Seoul. 나 서울에서 왔어. I'm from New York. 나 뉴욕에서 왔어. I'm from Harvard. 하버드 출신이야. 이거 하버드에서 왔어가 아니고 이게 어디 어디 출신입니다를 얘기할 때도 I'm from from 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죠? I'm from the service center. 서비스 센터에서 왔는데요. 라고 해서 문을 두드리면서, 그죠? 초인종을 누를 수 있겠죠.
이 real 회화 연습이라고 있네요. 그죠? 요 패턴을 집중해서 한번 읽어보는 거 강조하고 싶고요. I'm from Korea. I'm from, 자기 출신 지역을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죠? 어디 어디 출신입니다. 얘기했던 것처럼 I'm from Seoul, I'm from 대구, I'm from 울산. 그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그것도 추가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 수 있겠죠. Real 회화 연습 요거 있습니다. 그죠? Brian, are you from the US? No, 캐나다에서 왔어요. 라고 하는 구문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죠? I'm from Canada. 그죠? I'm from Canada. Oh, really? My friend is studying in Toronto. In Toronto. 토론토에서 공부하는 친구가 있었네요. Really? 정말? 나 토론토 출신이야. 라고 얘기할 때도 I'm from Toronto. 국가와 출신 지역을 전부 다 얘기할 수 있더라 라고 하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 근데 예를 들어 요거 하나 추가적으로 하나 하자면 책에는 없지만 어디 입국 심사를 하러 들어갔을 때, 뭐 입국 심사할 때 너 어디서 왔어? Where are you from? 했을 때 당연히 I'm from Korea 했어. 나 한국에서 왔거든. 한국 사람이거든. 그런데 실제로 입국 심사할 때 물어보는 거는 여기 영국, 만약에 거기가 제가 입국 심사하는 국가가 영국이었어. 그럼 영국 오기 전에 어디에 중간에 들렸던 나라, 바로 직전에 들렸던 나라는 어디야? 라고 물어보는 경우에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I'm from Korea 하면 안 되겠죠. 만약 중간에 경유를 했다면 가장 여기 영국 오기 전에 프랑스에 머물렀어. 그럼 I'm from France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런 것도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하나 하는 거 유사 패턴. 요거 중요해요. I come from 장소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여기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I come from 장소. 이 come이라는 동사를 2번 자리에 be동사가 아닌 come 오다라는 장소, 오다라는 일반 동사를 써서 대신해준 동사를 대신 교체해줬어요. 그죠? 어디로부터 왔어요. 그죠? 그래서 보통은 come from 해도 되고 came from 과거형 많이 쓰이는 형태겠죠. I came from Korea. 한국으로부터 왔었어. 그지? I come from Korea. 나 한국으로부터 왔어. 이렇게 쓰일 수 있는 같은 패턴이더라. 요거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할게요.